이월 육일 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일억 원 이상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서연 그룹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서연탑메탈, 서연, 디모아 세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서연 그룹주들은 장마감 후 서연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함께 상승했습니다. 최근 정부의 기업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 속 저피비알 관련주들이 주목받았던 가운데 서연의 호실적까지 동반되면서 서연 그룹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인 것이라 파악되는데요. 서연탑메탈의 피비알은 영 점 육칠 배, 서연의 피비알은 영 점 사일 배 수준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서 디모아는 장마감 후 지난달에 결정했던 감자 결정을 취소한다는 공시 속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디모아는 지난 일월 보통주 십 주를 한 주로 무상병합하는 십 대 일 감자를 통해 자본구조를 효율화한다고 밝힌 바 있으나 오늘 진행한 임시주주 총회에서 해당 안건이 부결됨에 따라 감자 결정이 취소됐다고 공시했습니다. 한편 샘씨엔에스는 골드만삭스가 에이아이 서버와 데이터 센터용 그래픽 처리 장치에 대한 강력한 수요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면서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육백이십오 달러에서 팔백 달러로 상향한 가운데 반도체 관련주로 시간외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장마감 후 이재용 회장이 아부다비로 출국하여 파이브지 및 반도체 협력을 모색한다는 소식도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은행주 및 실적 발표가 있던 종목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휴대기기 입력장치 전문기업인 크루셜텍은 상장 폐지를 앞두고 정리매매 기간 중 시간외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크루셜텍의 정리매매 기간은 다음 주 수요일까지입니다. 이어서 스튜디오 삼익은 오늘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첫날 강세로 마감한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 없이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오며 마감했습니다. 스튜디오 삼익은 침대와 매트리스, 소파, 옷장, body pillow 등의 다양한 제품을 납품하는 홈퍼니싱 온라인 유통 전문 업체이니 참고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제주은행은 장마감 후 투자주의 공시와 함께 사 분기 실적 공시가 나오면서 하락했습니다. 제주은행은 매출은 상승했으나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적자 전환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푸른저축은행도 시간에 함께 하락하는 모습이었네요. 이어서 원익홀딩스는 장마감 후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시간에 하락했는데요. 원익홀딩스는 최근 저피비알 및 반도체 관련주로 상승했던 종목이에요. 원익홀딩스는 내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상거래일간 단일가 매매 방식이 적용됩니다. 한편 위메이드는 장마감 후 매출액은 상승했으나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적자가 지속됐다는 실적 발표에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